네, 안녕하세요.
네, 서부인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벌써 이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초연부터 재연, 이 마무리 저희 끝에 서 있게 되었네요 벌써. 어, 일단 저희 마, 어, 소감 말씀 한 말씀씩 듣기 전에 이제 이렇게 공연을 무탈하게 마칠 수 있게 된 거는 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의 인사 한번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네, 관객분들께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기 버드 선생님부터 이렇게 한 말씀씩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버드 역의 정재헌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초연부터 재연까지 합하니까 어, 회차가 백십 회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어젠가가 제 배우 데뷔 십칠 년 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laughs> 싶었던 게 제가 배우 생활 하면서 사실은, 어, 약간 신념 같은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냐면은 항상 첫 공이랑 막공까지 항상 같은 컨디션과 같은 연기를 하는 그런 것이었는데 이 작품을 만나면서 그 신념은 산산조각이 됐습니다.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게 되었죠. 아, 그 정도로 너무 하루하루가 너무 새롭고 너무나도 흥미진진하고 사실 저도 사람인지라 저는 이게 일이잖아요. 그래서 출근할 때 굉장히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 때가 많은데 이 작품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정말 전혀 그렇지가 않았어요. 어떻게 오늘은, 오늘은 캐스팅이 누구지? 막 보면서 막, 야, 오늘은 이 형이랑 이거 해야지. 아, 맞다. 이거 저번에 했던 거 괜찮았으니까 항상 생각하면서 출근하고 분장실에서도 끊이지 않게 작전을 짜고 마치 항상 끊이지 않는 회의, 항상 오디오가 끊기지 않는 아름다운 분장실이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하루하루가 행복했고 또다시 하게 된다면 그때는 더 새롭고 더 많은 것들 준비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루하루 저희들에게 너무 많은 웃음 주시고 행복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이렇게 막공의 날이 왔네요. 정말 감사드리고 함께한 배우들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열심히 저희를 서포트해주신 스태프 여러분께도 감사드리고요. 많이 웃어주셔서 저희 행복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 웨스턴 스토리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때 제가 뭐 무슨 공연을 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 김재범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인 존슨 역을 맡았던 전민지라고 합니다. 어, 네, 우선은 분장실에서 항상 아이디어 회의를 하시던 <laughs> 선배님들, 언니, 오빠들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정말 존경스러웠다고 표현은 못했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어, 많이 흔들릴 때면 잡아주시던 무대 감독님과 모든 감독님들, 스태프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성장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서부 뮤지컬인 줄 알았는데 오늘 처음 만드는 서부 뮤지컬이었던, 정말 앞에서 말한 대로 하나의 공연을 하는 건데 한 세 달의 기간 동안 도대체 몇 개의 공연을 한 건지, 그래서 참 저작권 협의도 없이 이름을 불려준 많은 공연들 참 감사드리고요. 제일 이제 코미디 할 때마다 사실 막 그냥 마음 놓고 즐거웠던 적은 잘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항상 코미디는 걱정거리들이 많고, 어, 우리가 실수할까, 또 막 선을 넘지 않을까, 그리고 가장 큰 걱정거리는 여러분들이 안 웃으면 어떡하지? 근데 다행히도 여러분들이 공연 내내 너무너무 즐거워해 주시고 무대로 에너지를 주시고 그게 진짜로 너무 큰 힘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다음 이제 웨스턴 할 때는 무슨 공연을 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웨스턴 스토리 영원히 화이팅이고, 어, 저도, 어, 그때 또 열심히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웨스턴 스토리 화이팅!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한보라입니다. 당분간 웃긴 극은 안 하겠다고 다짐을 했었는데 가장 힘든 곳에 <laughs> 왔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피디님하고 계약할 때가 참 기억에 남는데 제가 피디님하고 계약하면서 피디님 저 이거 사인하면 이거 공연 매진될 거라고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솔직히 농담이었는데 와, 진짜 이렇게 유니플렉스 극장이 참 채우기 힘든 극장인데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고 마지막을 이렇게 가득 항상 메운 상태에서 공연을 할 수 있어서 사실 힘들지 않고 진짜 행복한 마음만 가지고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아, 긴 시간 함께해준 우리 스태프분들 여기서 또 다 울고 있네. 어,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하고, 아, 다음 웨스턴도 도대체 누가 하게 될지 <laughs> 모르겠지만, 아, 그때 어, 절대.
아, 왜 이렇게 너무 다들 선을 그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너무 그때도 사랑 많이 해주시고, 네, 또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정말 반갑, 아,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남성배우 박규원입니다. 어, <laughs> 사실 이 시작하기 전에는 여러 가지 의미로 걱정과 두려움이 가득했는데 어, 마지막에 일단 저는 굉장히 즐겁게 이곳에 서 있어서 저도 굉장히 놀랍고요. 그리고 또 많이 사랑해 주셔서 어, 덕분에 정말 즐겁게 한 것 같습니다. 기억에 나는 거는 음, 행복했고 즐거웠고 재밌었고 웃겼다 뭐 이런 감정들밖에 없는데 어, 정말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시고 우리 앞에서 다 말씀해 주셨지만 사실 저희가 공연을 굉장히 정신없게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뒤에서 정말 빨리빨리 도와주시거든요. 그래서 덕분에 저희가 아무 문제 없이 음, 이렇게 공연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그 제가 그래서 오늘 피자를 샀습니다.
어, 잘 먹었어, 진짜.
네. <laughs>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아니, 아, 네. 먹었잖아. 먹었지? 음, 네.
진짜 맛있었어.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laughs> 장난으로 얘기한 건데 갑자기 진지해졌네. 아무튼 뭐 피자는 너무 약속했고 그 정말 덕분에 즐겁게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어 갑자기 좀 그러네요.
아유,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즐거웠고요. 그리고 저는 뭐 다음에 불러주신다면 뭐 얼마든지 네, 함께 하겠습니다.
빌리로?
네, 뭐 빌리로 불러주시던 뭐 와이어트로 불러주시던 버드 해리로 불러주시던 <laughs> 조니 링고는 선뜻 말이 안 나오네요.
조니.
네, 아무튼 네, 아무튼 뭐 저는 뭐 다시 불러주신다면 네, 언제든 함께 또 잘 재밌게 만들어가고 싶고요. 어, 그동안 수고하셨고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제가 이렇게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웃으면서 있을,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건 기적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어, 잘 지내시다가 언제나 그랬듯 때가 됐을 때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그, 어, 저희는 이제 매 회마다 이제 박수를 받잖아요. 어, 이번만큼은 저희 유프로덕션 직원분들이랑 스태프분들, 특히 상주하셨던 스태프분들께 다 같이 한번 박수 한번 드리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다음으로 사진 찍을까요? 저희 이렇게 모여가지고 모여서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이렇게 이쪽, 이쪽부터, 이쪽부터.
네. 뭐예요? 음? 센터에.
자, 이쪽,
아, 왼쪽.
이쪽, 이쪽, 네, 왼쪽이요. 자, 중간 쪽 보실게요. 네, 오른쪽. 자, 이 층 왼쪽 가겠습니다. 자, 이 층 중간 가겠습니다. 자, 이 층 오른쪽 가겠습니다.
우리 바에 앉아서 하나만 찍으면 안 돼? 다 같이.
아, 그럴까요?
어, 되게 귀엽잖아.
그럴까요?
좋아, 좋아. 좋아.
자,
들어오시죠.
아, 다 그래, 좋아.
아니, 나 위에 앉았어.
아, 이거였어요?
오케이.
아니었어?
아니에요.
너 앞에 앉아.
이렇게 귀여워.
이렇게 와, 여기로 앉아.
형 여기 앉으세요. 아이고, 아, 그럴까요?
아, 뭐 가족 사진 같네.
아, 난 이걸로 해야지.
찜질처럼 앉을래요?
아, 좋아요, 좋아요.
어?
네?
어? 백숙.
백숙 짜세요?
백숙, 백숙 자세요?
아니.
아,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백숙샷, 백숙샷. 여러분들 지, 막 이 상태에서 멘트 하겠습니다. 네, 저희 뭐 초연, 재연까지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했고요. 또 삼연을 많이 그리워해주세요. 많이 그리워해주시면 빨리 만날 수 있을 테니까요. 기대해주시고 많이 계속 그리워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도 같이 그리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뭐 어떻게 여기서 마무리를 지을까요, 그냥?
네.
네, 네.
그래, 마무리는 어, 저희가 선창을 여긴 여러분들이 서부니까 깔끔하게 멋있게 지르면서 진짜 폐업을 하도록 아, 내일까지 하죠?
자, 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 오.
내일 애들은
야, 너가
내일 폐업이지 네가 왜 닫아?
네.
네가 뭔데?
오늘 폐업, 오늘 폐업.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창 저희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 서부니까 빵야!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주원아, 백숙 하러 가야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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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